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더리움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가격적으로 이 올라가는 힘의 세기가 장난이 없죠. 그런데 이게 단기로 끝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결과적으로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 이건 사실상 확정이 아닐까 싶어요. 정확히 어떤 걸 우선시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의심 당연한데 이건 그냥 보여드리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 받아가고 있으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참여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돈만 주고 끝이냐? 아닙니다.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수 있는 특급 정보, 급등 예정 종목을 함께 드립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고, 트럼프도 가상자산 관련 법안을 전부 통과를 시켰죠. 그리고 트럼프 정부 인사들도 코인 자체를 매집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공화당만 이렇게 살까요? 민주당도 앞에서는 비판하더라도 뒤에서는 매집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미국 정치인들이 매집을 많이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곧 돈이라고 실제 이전에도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결과물을 크게 냈었는데 제가 예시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히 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제가 지피코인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 리포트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일단 지금 현재 테마가 어떤지부터 해서 당장의 실적이 어떻게 쌓여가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서 멈추면 높은 평가를 못 받잖아요. 예상되는 성장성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진행된 이 업데이트 내용과 앞으로 예고된 내용 어떤 게 있는지와 이 모든 걸 더한다라고 했을 때 가치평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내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로 끝나면 뭔가 아쉽잖아요. 하여서 같이 설명드린 게 뭐다? 목표가는 어떻게 잡아가야 할지. 그러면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지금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보여드리면 말씀을 이 구간에 드렸는데 현재 급등 계속하더니 이천 퍼센트 넘는 상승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고점 기준으로는 몇 프로의 수익률이었다? 이천팔백 퍼센트까지도 한때 올라가게 되었어요. 근데 이것도 끝이 아닙니다. 얘는 솔라나 쪽에서 top 쓰리 안에 들어가는 생태계거든요. 지금 바이낸스랑 그 이외의 해외 거래소 상장 이야기 들려오고 있거든요. 빔 나오면 더 쏘지 않겠습니까? 정치인들이 지금 매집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났더라도 이게 여러분들의 것이 되었을 텐데 아깝잖아요. 근데 지금도 늦은 건 아닙니다. 요즘 시장이 좋잖아요.
다음 거 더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거부터라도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건 뭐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요. 오백만 원 받아가시고 제가 안내드린 코인에 삼백만 원 투자하시고 나머지 이백만 원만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이 순간이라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일단 지금 비트코인 고래들 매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더리움은 오히려 매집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비트코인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더리움은 아직도 비트코인 상대적으로는 덜 올라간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이더리움의 실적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유통량이 커지면서 이거 왔다 갔다 송금해주는 것만으로도 네트워크 수수료 받으면서 굉장한 성장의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하다 보니까는 아, 점유율 쌓아놓은 거 이제 회수할 타이밍이 왔구나라는 이야기도 들려오게 되다 보니 지금 남들보다 더 많이 올라가려는 모습이 여기에서 보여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기관이 선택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시간이 조금 더 흐른다라고 쳐요. 그런데 지금 봤던 이런 게 더 좋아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 발맞춤 시작하지 않을까요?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가격이 어떻게 된 상황이다. 한참 저 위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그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십일 년도 고점을 그렇게까지 많이 돌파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만큼 이 정도는 일단 갭이 벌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만큼 먹을 수 있는 구간이 기관발 매집으로 꾸준하게 유지가 된다면, 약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큰 틀만 유지가 된다면 홀딩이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흔들리지 말고 밀고 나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히 이것저것 이야기들 들려와가지고 여러분들 흔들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는 있겠지만 얘가 시장의 기준점이거든요. 거기다 이렇게 호재도 있거든요. 다른 것 없이 요것만 보더라도 쉽게 이거 따라갈 수 있기에 약간의 지루함이 있더라도 이게 나중에 우리한테 돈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반전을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심을 잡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손을 놓는다? 솔직히 한숨만 더 나오잖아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이건 행동을 안내드릴게요. 정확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 이더리움 관련해서 리포트 이렇게 작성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현재 상황은 물론이거니와 로드맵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기관이 매집하고 있는 지갑의 주소는 어떤지, 요걸 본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는 게 좋을지, 매수 어떻게, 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 안내 드릴 테니까 헷갈리는 게 있다, 요걸 옆에 띄워놓고 저랑 같이 보면서 조금이라도 쉽게 매매 한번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마지막에 너무 덕분에 쉽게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다 필요 없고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오백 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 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열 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이만 프로, 적게는 천에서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